자, 오늘은 엔비티 공모주에 대해서 한번 2차로 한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비티 공모주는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이제 한번 설명했는데, 그에 대해서 이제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와서 좀 보완을 해가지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엔비티는 1월 12일부터 13일 날 공모 청약 예정이고요. 업종 광고, 주요 상품 캐시슬라이드며 에디슨 오퍼월 등을 판매를 하고 있으며, 이제 광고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세계 최초 모바일 잠금화면 플랫폼이자 걸어다니면서 돈을 버는 앱이라 해가지고 만보기 같은 그런 걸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공모주 분석에 있어서 주요 산업은 캐시슬라이드가 있고요. 그 캐시슬라이드 스탠업이라고 있습니다. 그게 내가 만보기 같은 그런 거고, 더 퀴즈 라이프라 해가지고 한 번씩 퀴즈 내가 맞춘 사람들에게 뭐 상금도 주고 캐시도 채워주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 있습니다. 그 노랑 브라우저 for 캐시슬라이드라고 웹서핑만 캐시하는 바로 적립되는 적립식 브라우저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디슨이란 핵심 기술과 광고의 결합으로 에디슨 모바일 광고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며, 이것은 이제 광고를 공모도 해가지고 모집에서 자기가 좋은 곳을 선택할 수 있는 합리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그런 경매 방식의 광고입니다. 그리고 쿠아라고 엔비티 세계시장 무대로 모바일 잠금 화면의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성과는 2012년도에 엔비티가 설립이 되고 나서 국내 광고 매출 1위이고 임직원이 한 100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글로벌에서 통합 1000억의 매출이 나오고 있고요. 현재 임직원들 연령대가 19에서 45세로 좀 나이대가 젊은 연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캐시슬라이드의 지금 누적 가입자 수는 2,500만 명입니다. 즉 대한민국 인구의 50% 이상이 가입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공모 정보입니다. 공모는 수요 예측은 1월 6일부터 1월 7일 저번주에 실시하였고요. 공모주는 요번주 12일, 13일 수요일, 목요일 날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불일자는 1월 15일이고 상장일은 1월 21일로 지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희망 공모가는 13,200원에서 17,600원이었지만 확정 공모 가격은 19,000원에 설정되어 있습니다. 대략 한 기간 수요 예측 결과에서 19,000원의 비중이 72%나 차지했기 때문에 19,000원으로 적정이 되었고요. 그 공모 금액으로는 기존의 146억 원을 윗도는 158억에 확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공모 주식수는 83만 2천 주고요. 그 증권사는 미래에셋대우 16만 6,400주로 청약 한도는 일반 고객의 경우 100%, 우대 고객일 때는 16,600주로 200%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 수요 예측 결과입니다. 수요 예측 결과에서는 19,000원 이상이 82.17%로 가장 높았고요. 그 17,000원에서 19,000원 미만은 1.42%, 17,600원은 7.7%, 기타 13,200원 이상 최상단 원래는 17,600원 미만이 아무도 없었고요. 13,200원 미만이 4건이 있었습니다. 그 0.27%고요. 그리 해서 최상단 19,000원에 지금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 최상단에 지금 82%나 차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 경쟁률 1425대 1입니다. 좀 높은 편이죠. 참여 의약 확약 보유 비율을 보시면은 15일로 하자는 게 38건, 1개월로 하자 77건, 3개월로 하자 23건, 6개월로 하자 16건으로 인해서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10.4%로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걸로 봐 지금 현재 청약일 때 경쟁률이 좀 세게 나올 것을 보고, 현재 요 보시면은 16만 6,400주 중에서 일반 고객 8,300주에 대한 100%, 이제 이거는 균등 방식이 아니 비례 방식이기 때문에 보통 이거는 8,300만에 19,000원 하면은 이거 한 1억 정도 넣어야 되는데 1억 얼마 그 넣어봐야 몇 주 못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익으로 하신 분은 괜히 수수료만 날리니까 차라리 청약을 안 넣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돈을 어느 정도 있으신 분은 여윳돈이 있으신 분들은 이 금액을 넣어 가지고 청약을 받아 가지고 하시면은 그래도 두 배, 지금 기간 경쟁률이 1000대가 넘었기 때문에 아마 두 배 이상 뻥튀기 되고 상한가 가지 않겠나 그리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제가 주의사항을 드리는데, 투자에 있어서 이거 수익이 맞는지 한번 분석 한번 해보시고, 캐시슬라이드 저는 항상 일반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모주 같은 경우는 한번 경험을 해보고 이 종목이 어떻더라, 앞으로 성장성이 있더라 한번 써보면 아시니까 되게 편한 것 같고, 그러다 수익이 매번 쌓이니까 좀 수익을 자기 자신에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은데, 그리 생각하는 것만큼 많이 쌓이지는 않습니다. 얼마 광고를 잠금해 놓고 만보기로 뛰고 문제 맞추고 뭐 이렇게 해도 그 슬라이드가 캐시가 많이는 쌓이지 않지만은 그 막 꺼가지고 가만히 놔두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한번 써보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쓴 입장에서는 저랑은 좀 안 맞아 가지고 좀 불편해서 쓰지는 않고, 한번 써보고 좀 잠금 화면이 좀 불편해서 저는 쓰지는 않습니다. 근데 주변 사람들은 좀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는 좀 참고하셔서 좀 공모주에 청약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쯤은 사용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이상으로 금일 공모주에 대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